어, 시작이죠 이제.
네.
시작입니다.
예.
오케이.
나이스.
조장우야!
아 이거 왔다. 아 이렇게 주면 안 돼. 이렇게 하려면 더, 더 뒤로 쳐줘야 돼.
더.
와.
우리 서브야 또?
무조건이야. 저기 넘겨야지. 줘야지. 어.
왜?
다섯 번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어, 득점인.
이제 우빈이가 받는 거지.
제가 받아야 돼요?
아무나 받아도 돼.
아무나 받아도 돼?
아무나 받아도 기범 형, 좀 가까이 와주세요.
근데 일로.
내가 뒤로 갈게.
네.
어, 와.
그럼 우리가 다 여기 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지금 이미 헷갈리잖아.
그러네, 그러네.
누가 치신 거야? 경수야!
아!
경수야!
아! 경수야, 잘했다, 잘했어. 괜찮아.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자, 시작하면 됩니다.
너가 받아, 이쪽, 이쪽.
내가 받는 거야? 우리 몇 명 더 와. 나
알았어. 와.
경수!
마이.
좋아.
아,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
경수!
마이.
좋아.
아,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
예! 아, 야, 아니야. 야, 우리 할 수 있어. 아니, 왜?
잠깐만, 제가 회의 좀 잠깐 하시죠.
잠깐만, 동주야.
이렇게.
형이 앞에 있을래요?
어, 내가 갈게.
그래, 형님 앞에 계세요.
아, 근데 뒤에가 또 잘 받아야 되는데 공이 뒤로 날라오니까.
내가 봤을 때 동주는 무조건 니네한테 보낼 거야. 나한테 안 보낼
죄송한데 자꾸 너무 거슬려서.
이거 지워!
이거 좀 떼주면 안 될까? 네가 뒤에 있을 거야?
저랑 형이랑 같이.
아, 뒤에? 네. 오케이.
저.
좋아, 이렇게 보내야 돼.
저요.
아웃, 아웃, 아웃. 이건 하면 안 돼.
저요.
아웃, 아웃, 아웃. 이건 하면 안 돼. 경수야, 이건 치면 안 돼. 이건 치면 안 돼. 이런 건 치면 안 돼. 넘어갔잖아. 이건
넘어갔어요? 오케이.
아니, 근데 지금 이제 몸이 풀렸어요.
아, 알, 알겠어. 오케이. 이제 알겠어.
좋아, 좋아.
이제 라인을 안 봐도 나갔는지 들어왔는지 알겠어.
저요.
아, 받으면 끝나는 거구나. 나갔는지.
아웃!
어, 아웃!
아웃!
어, 아웃! 야, 나갔어, 나갔어. Yes, 사 대 일.
일 점 육 사 이제 시작이야. 시작했어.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에요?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야?
됐어.
자신 있게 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좋아! 박빙이다, 박빙. 나와. 아웃, 아웃, 아웃.
아! 어, 들어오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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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긴장했어, 지금. 긴장했어.
여기, 여기.
경기가 지금.
나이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저길 넘겨줘야 돼.
아, 미안, 미안, 미안.
그거는 몰랐어, 몰랐어. 그거는 몰랐어.
아, 그거 진짜 몰랐어.
아니지, 받는 것만 나가 있으라 그랬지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
아, 맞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지금 한 거야?
아니, 너 서브 아니야? 우리 서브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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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우리 서브야? 내가 하는 거야? 네네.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아, 우리였구나.
좋아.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나이스! 좋아. 한 번 더.
나이스!
우와.
어, 나 닭살 돋았어.
어, 좋아, 좋아.
Nice, nice.
됐어. 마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이런 랠리 좋아.
야, 망치 형 혼자 박수 치고 있어.
이런 랠리 좋아.
와. 와.
와, 오 대 오라니요, 형.
좋아, 지금 좋아. 오 대 오, 오 대 오.
지금 완전 박빙이야.
우리 서브잖아. 오케이. 아, 안 받았어야 돼.
우민아!
좋아. 왔어! 왔어!
역전!
야, 야, 동주 지금 아웃인데 받고 아이 했어.
역전! 역전! 야, 저기 어떻게 떨어뜨렸냐?
여보.
역전했어, 역전했어.
형, 오케이, 나이스.
맛.
오케이! 오케이!
너무 왔어, 너무 왔어, 너무 왔어.
아! 아! 아!
야, 일 세트 이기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
와, 저 지금 좀 어지러워요.
광수. 그 과, 지금 과호흡이야 우리. 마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형!
가보. 좋아.
오, 나이스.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형, 우리 잠깐만 쉬시죠. 잠깐만. 우리 호흡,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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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동주야, 물 좀 마실래?
호흡이 지금 너무 올라왔어. 좀 어지러워.
자, 동주 물 좀. 동주야, 다치지 않게 조심해.
야,
이거 저희죠?
어, 우리야, 우리 여기 미.
짝수 어디죠? 짝수? 가겠습니다.
예.
마이! 야!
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오케이.
하하하.
바이.
좋아.
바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와, 죄송해요.
정말 괜찮아요.
좋았어.
넘어갈까 봐.
경수야. 경수야, 왜 그런 거야? 아, 나 지금 궁금해서 그래. 왜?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넘겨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야, 큰일 났네.
<laughs> 좀 멀리 멀리 치려고 그랬죠.
아, 넘겨야지, 당연히.
와.
알았어, 알았어.
아.
흐름이 너무 많이 끊기는데.
경수야.
왜? 어? 왜?
아이.
미안. 좋다.
좋아.
형! 좋다.
좋아.
형! 형!
아!
근데 괜찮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한번 하시죠.
자, 가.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뭘로 하지?
미안합니다. 자.
콩팥팥 아니?
어. 콩콩 팍팍 화이팅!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바로 때려버렸네.
이렇게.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아!
와. 와, 씨.
잠깐만, 타임. 이렇게 몸에 계속 맞추는 거 있어, 동주야?
야, 이건 못 쳐.
동주야 미안한데 이쪽으로 스매시 안 하면 안 돼?
아, 씨. 와, 이거 진짜 이거 칠 수 있었는데.
아, 야, 어떻게 된 거야?
가. 아! 아! 아, 이거 크다. 와.
와, 나 우빈이 지금까지 본 모습 중에 제일 멋이 없었어. 아니, 이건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회의 한번 하시죠. 지금 흐름, 흐름을 좀 끊어야 되겠어.
타임, 타임.
네? 형, 동주 안, 앉자마자 일어나시죠. 안 왔네?
앉지도 않네. 아, 너무 약올라 미칠 것 같아. 동주야 좀 앉아서, 앉아서 쉬어.
잠깐 쉬어, 동주야.
그냥 갈래.
잠깐만, 앉고 나서 가겠습니다.
자,
자, 가자.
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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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
빨리 빨리. 우리 할 일 많아. 빨리 해야지. 동주야 빨리 가자.
십 점 되면 타임한 다음에 딜하자.
아니, 근데 지금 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십 점 돼. 지금 해, 지금.
우리 지면 뭐 또 할 게 뭐, 뭐 있을까?
속초 이번 오늘 고깃집 우리가 사는 걸로.
동주야, 형 그 잠깐 딜 좀.
잠깐.
오늘 그 기방 형이 고깃집 예약한데 오판 삼으로 만약에 바꿔주면 뭐 이렇게 강요하는 게 아니라 이기든 지든 계산하는 걸로.
그
저희는 근데 사실은 저희 그 제작비로 먹어도 돼요.
야, 진짜 너 꼴보기 싫은 얘기 좀 하지 마.
잠깐만.
야, 너 들어와.
제가, 제가 회의 좀 할게요.
뭐 다른 다른 동주야 조금만 조금만 더 쉬고 있어.
야, 진짜 너무 해봐. 야, 좀 기다려.
조금만 더 쉬고 있어.
너 쉬어.
우리 형 몸으로
왜냐면
몸으로 하는 걸로 해야 돼서.
몸으로 하는 거 해야 돼. 네.
몸으로 뭘 얼마나 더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너, 너 지금 아니야.
뭐 엎드려 뻗쳐 한 시간이라도 해.
<laughs> 너 지금.
어, 뭘 해야.
하나만 하나만.
동주야 너 뭐 좋아해? 뭐 좋아해?
돈?
돈? 돈이야?
아 진짜 나 못하겠다. 아 나 이 경기 못하겠어. 뭐 좋아하냐니까 돈 좋아한대. 얼마 얼마 좋아하는 얼마 정도 필요한데? 얼, 뭐 평소에 가, 뭐 갖고 싶었던 건가 뭐 그런 거 없어?
너 판당 얼마야?
왜냐면 오늘 여기 오일장도 열렸더라고. 아니 꼭 거기서 아니더라. 뭐, 뭐 가고 싶은 거 있어? 아,
뭐 보고 게임?
게임 좋아해가지고.
어.
게임?
플레이스테이션.
나쁘지 않아.
잠깐만 잠깐만.
야, 가봐요. 오케이.
얼마인데?
나쁘지 않아. 한 사, 오십만 원 하지 않냐?
육, 오, 육십만 원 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 방송 나가도 돼요?
그럼
왜 안 돼?
뭐 어때? 선물로 사주는 건 상관없나?
괜찮잖아.
아, 다시 시작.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뭐야 누구한테 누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이렇게 귀여운 사람 본 적 있어 없어? 이거 진짜.
그 우리가 플레이스테이션 선물 해줄 거, 해주려고 하는데 그러면 오케이? 오 판 삼까지만. 응.
오케이.
우리는 세 판을 이겨야 되고 동주는 한 판만 이기면 돼.
이건 어때, 동주야? 그러면은 패드 두 개 추가하고, 왜냐면 단체로 해야 되니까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건 어때?
패드는 괜찮고 여러분 밭에서 가장 소중한 건 뭐예요?
포스타, 스니커즈, 그라운드,
그거 말고. 물론 다 소- 소중하지만 나는 수박 지금 세 개 열렸잖아요.
깻잎, 수박. 예.
그 중에 하나를 지분을 우리한테 줘요.
잠깐만, 그거 진짜 와, 자, 진짜 쟤네 저렇게 논다고?
야, 수박은 세 개 더 이상 안 열릴 수도 있어.
형, 그건 그거는 그거는 근데 좀 아, 이건 너무 세요, 너무 세요.
그거는 근데 다 뺏어가는 거 아니야? 그지? 수박 하나를 다 뺏어가는 거.
목숨인데 이건 저희 목숨이랑 똑같은.
야, 그럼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줘.
그러니까 우리 그 지금 세 개 났잖아요. 그
예.
예.
세 개 다 잘 잘 키우셔서 두 개는 드시고 하나만 우리 주세요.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요, 요번 판 처음부터 어, 어.
그럼 영 대 영 대 영부터야? 다시? 리셋?
한 게임은 졌고 한 게임은 졌고.
아, 그래? 오케이.
지금부터 근데 지금 시간이 이제 잡, 잡힌 시간이 지금 사십 분밖에
아,
예, 예.
없어서 촉박하니까 지금 그러면
바로바로 이제 안 쉬고 그냥.
바로.
예, 오케이, 오케이, 바로.
부다닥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시죠.
자, 가야 돼.
시작.
콩콩 화이팅!
콩콩 파파 화이팅!
아니 아웃인데 그냥 한 거예요.
<laughs> 그래.
아니.
Good game. 잘 치네. 나중에 일 대일 한번 하자.
진짜 좋네.